팔월 이십칠일 해외 축구 이적 가십 모음입니다. 크리스털 팰리스의 말리 미드필더 셰이크 두쿠레는 리버풀의 새 미드필더 최고의 후보 명단이며 칠천만 파운드의 가치가 있습니다. 웨스트햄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잉글랜드 수비수 해리 매과이어의 영입을 놓고 다시 협상을 시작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스페인 풀백 마크 쿠쿠렐라의 임대 가능성에 대해 첼시와 접촉했습니다. 리버풀의 이집트 포워드 모하메드 살라는 사우디아라비아의 알 이티하드로 이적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리버풀은 살라의 가능성 있는 대체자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포르투갈 포워드 주앙 펠릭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에버튼은 우디네세의 포르투갈 공격수 베투를 영입하기 위해 삼천만 유로 이상을 지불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십삼 세의 잉글랜드 미드필더 코너 갤러거는 첼시에서 그의 자리를 놓고 경쟁하기 위해 토트넘으로의 이적을 거절할 것입니다. 아약스는 아틀란타 유나이티드의 아르헨티나 미드필더 티아고 알마다의 영입에 대해 협의 중입니다. 첼시는 바이어 레버쿠젠의 네덜란드 수비수 제레미 프림퐁의 영입을 노리고 있습니다. 브라이튼은 릴의 십구 세 카메룬 미드필더 카를로스 발레바에 대해 이천삼백이십만 파운드로 계약에 합의했습니다. 루턴은 뉴캐슬의 잉글랜드 미드필더 아이작 헤이든의 영입 가능성을 타진하고 있습니다. 스페인의 풀백 이반 프레스네다는 레알 바야돌리드에서 스포르팅 리스본으로 이적할 예정입니다. 그는 아스널과 뉴캐슬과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바르셀로나 역시 프레스네다를 원했지만 맨체스터 시티의 포르투갈 수비수 주앙 칸셀루를 영입하기로 선택했습니다. 크리스탈 팰리스는 맨체스터 시티의 관심 속에 잉글랜드 미드필더 에베레치 에제에게 연간 오백만 파운드의 방출 조항이 있는 계약을 제안할 수 있습니다. 세비야는 바르셀로나의 프랑스 수비수 클레망 랑글레의 재계약 가능성에 대해 문의했습니다. 피오렌티나의 감독인 빈센조 이탈리아노는 맨유의 관심 속에 이십칠 세 모로코 미드필더 소피앙 암라바트의 미래에 대한 해결책을 찾기 위해 이사회에 촉구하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